네, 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네, 오늘은 삼성전자, 현대차를 매수하고 나머지는 다 매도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에는 코스닥의 종목들이 모두 다 하락이군요. 한 세네 종목만 플러스고. 자, 텔레칩스. 네, 이때 좋았겠죠. 칩스엔미디어, 엘비세미콘 이런 종목을 매매해야 되는데 저는 오늘 두 종목 매수하자마자 그냥 폭탄이 떨어져 가지고 헤맸습니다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뭐 손절도 못하고 올라가기만 기다렸는데 올라가지 않더군요. 그래서 다른 종목을 매매하지도 못하고 그냥 쳐다보기만 했습니다. 가슴이 아픕니다. 하필 매수한 종목이 폭탄이 떨어지다니. 내일은 종목을 잘 선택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익과 손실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엉망입니다. 엉망. 이야, 이럴 수가. 네, 하여튼 오늘 수고하셨고요. 내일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